홍성의 이칠영님께서요, 따님들하고 멋진 실험을 해서 보내주셨습니다. 같이 볼까요? 어제네요, 어제. 아, 반광 가방. 반광 가방 두 개랑 저거는 이제 에코백이죠. 가방을 담는. 네, 그래서 저 멀리까지 갈 겁니다. 자, 멀리까지. 얼만큼? 백 미터 되는 지점까지 계속 걸어갑니다. 예. 잘 보이죠? 잘 보이죠? 예, 잘 보입니다. <laughs> 저 앞에 반광 가방을 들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가면서, 가면서 반광 가방이 잘 보이나 안 보이나 확인하는 겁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<clears throat> 어제 저녁 때. 아, 왜 반광 가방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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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광 가방 흔들고 계시네요. 가족들이. 네, 저렇게 반광 가방 흔들면서 환하게 잘 보이죠. 아, 그리고 옆으로 살짝 옆으로 간 다음에, 예, 안 보이는 곳을 갔어요. 이제는 안 보이는 곳에서도 보이나 안 보이나 한번 가볼까요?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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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, 이거 중요한. 빛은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. 근데 여기서도 빛이 약간 퍼, 빛, 빛이 살짝 묻으니까 옆에 보이네요. 이거 중요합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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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요. 네, 빛은, 빛은 저기 안 비추잖아요. 근데 옆에서도 이게, 야, 사각지대에서도, 와, very good, very good, very good, very good, very good, very good. 야. <laughs> 네, 아, 정말 very good, very good. 멋진 실험 대단히 고맙습니다. 네, 따님들. 아하.
선생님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제가 더 감사합니다. 네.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가방이 두 개거든요. 가방 두 개 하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방, 가방 그, 가방 담는 거죠. 요 에코백으로 쓰시라고. 가방 두 개 더 보내드릴게요. 요건 작은 가방, 요건 큰 가방이네요. 가방 두 개 더 보내드리고요. 그리고 블랙박스가, 어, 저거, 네, 수입, 그 외국에 수입한 것 같은데요. 요거 보내드리겠습니다. 페달 블랙박스, 진해 시스템 페달 블랙박스로 다음에, 예, 다음에 더 멋진 실험 부탁드리겠습니다.